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어, 오늘은 없어서 못 판다는 어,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의 프레스티지 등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아시겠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은 어, 전자 서스펜션이나 고스트도어, 풀 엘이디 라이트 같은 고사양의 옵션이 많이 들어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사륜 이백오십만 원까지 추가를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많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옵션 많고 보증 많이 남아있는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전자식 사륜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멀리서 보셔도 깨끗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풀 엘이디 라이트, adaptive 풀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차량 번호는 일삼오 무에 구육육구 번, 차량 번호 구육육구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각선에서 보셔도 군더더기 없이 세련된 차량 보실 수 있고요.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더욱더 깨끗한 차량으로 전달해 드릴 거고요. 옆에서 보셔도, 어, 아시겠지만 문콕이 없습니다. 하고 앞뒤 타이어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이 년 정도는 그냥 타시고 나중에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앞뒤 범퍼 단차 없습니다. 그리고 삼 점 삼 H트랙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형차에서는 빠져서는 안 되죠. <laughs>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침수 차량이거나 킬로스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법적 보증해드리기 위해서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네, 깨끗하고, 어, 만족스러운 차량이 되지 않으실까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아시겠지만 전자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승차감까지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고스트 도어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고스트 도어까지. 그리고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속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시겠지만 이쪽에 이제 타고 내리실 때 발로 기스 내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테이핑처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세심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고요. 거기에 legroom까지 움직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키가 크신 분이나 작으신 분들도 어, 충분히 편안하게 어, 차량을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이랑 후측방 경고, 네, 보험료 오 퍼센트 혜택 가능하고요. 뒤쪽에 전동 트렁, 아, 뒤쪽에 전동 커튼과 주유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핸들 조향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핸들 상태 한번 보시면 깨끗하고요. 팔걸이 쪽도 깨끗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하고 walk-in 시트와 함께 이렇게 시트 상태 보시면 깨끗하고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있고요. 팔걸이 쪽 깨끗하고 천정까지 군더더기가 없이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하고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 장착돼 있고요. 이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보고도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이십만 원 상당의 품질 보증서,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장착돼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그리고 차량 킬로수는 팔만 칠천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있으니까 어, 고속도로나 장기간 운전을 하실 때 또는 막힌 길을 운전하실 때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대화면 내비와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아날로그 시계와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소프트웨어, 어, 업그레이드된 개선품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데요. 보호 필름도 아직 떼지 않은 모습 보여지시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차량 키도 관리를 잘 하셨다고 보여지는 게 차량 키도 세 개가 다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에서 총 세 개가 다 모아져 있고요. 전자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디아이에스와 열선 통풍 시트 양쪽에 있고, 어, 그리고 열선 핸들까지 하고 뒷좌석 커튼 한번 봐볼까요?
뒷좌석 커튼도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하이패스 룸미러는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걸 수 있는 정말 획기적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뒤에 쪽 넘어가 볼게요. 네, 뒤쪽 문을 열었는데 팔걸이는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어, 이쪽에 보시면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서 이중 차음유리까지 어, 장착이 돼 있어서 훨씬 더 방음에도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속 안에도 파이브디 매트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뒤에 전부 다 파이브디 매트로 관리를 해 놓으셨고요. 뒤쪽 좌석도 정말 깨끗하고 그냥 어, 뒤쪽은 정말 깨끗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오십시오. 그냥 깨끗하다고 <laughs> 오시거나 그거보다는 어, 어느 정도 어, 신차에 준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뭐 사용감은 조금 있는 신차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또 있고요. 팔걸이 깨끗하고 그리고 가운데 팔걸이도 깨끗합니다. 속 안에도 유에스비 단자 있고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앞에 쪽 내비나 라디오 같은 기능들을 뒤에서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양쪽의 열선이랑 뒷좌석 커튼 버튼 하고 보조석 전동 시트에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이렇게 문 쪽 밑에를 보시면 타고 내리실 때 기스가 많이 납니다. 발에 막 긁혀서 기스가 나는데 그것을 이렇게 시트지로 인해서 어, 깔끔하게 감싸 놓으셨습니다. 네, 그 정도로 어, 관리를 잘 해 놓으신 차량이고요. 어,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어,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옵션 좋고 무사고에 보증 남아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바로 이 차량을 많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그 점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꼭 해주셔야 오늘같이 정말 좋고 어, 옵션도 많고 보증까지 남아있고 가격까지 좋은 차량을 빨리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반에 한 대에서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에 소개시켜 드리니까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시간이 안 되시면 구독만이라도 꼭 해주신 다음에 어, 봐주셔야 어, 나중에 시세 판단하실 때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온 이천십팔 년 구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어, 완전 무사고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전자식 사륜 이백오십만 원 추가된 차량에, 어, 팔만 칠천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라서 보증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프레스티지 등급은 아시겠지만 전자 서스펜션이나 고스트도어 플러스로 풀 엘이디 라이트까지 장착이 돼 있어서 더욱더 시행성도 밝은 라이트, 네, 밤에도 안전하고 더욱더 이쁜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옵션 상황까지 좋기 때문에 많이들 구매하시고 싶어 하시는 차량 같습니다. 근데 삼 점 팔 프레스티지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 점 삼 프레스티지가, 어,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 어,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삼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어, 뒤에 있는 차량 출고하실 때는 엔진오일 서비스랑 항균 필터 교환해드리고요. 정비까지 한번 더 봅니다. 그리고 휠복원 당연히 해 놓을 거고요. 어, 지금 복원 예약이 돼 있으니까 그거는 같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유리막코팅 백이십만 원 상당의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가격도 정말 좋고 사륜의 삼 점 삼 프레스티지 등급, 네, 구하기 정말 힘듭니다. 네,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그리고, 어, 이 차량 많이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빨리빨리 판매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요. 어, 서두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